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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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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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<laughs> 응. 응. 이게 뭐야, 알지야? 뭐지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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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, 일로 와. 오, 무서워? 핸드폰이 무서워? 오, 안녕하세요. 2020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몇 시야? 4시 46분. 그러면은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네. 자, 무지무지 무지무지 인사할까요? 새해 인사? 어? 인사할까요? 아, 예뻐요? 이게 움직여봐. 인사할까요? 안 하네. 기분이 별로인가? 아, 오늘 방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방 청소를 겁나 하고 있는데, 피곤해. 이제 모지 집 청소하면 돼요. 모지 집 청소는 저 이따가 샤워하면서 같이 할 거고. 너 여기다 또 똥을 또 싸놨네. 잠깐만. 이거 닦는 거가 물티슈가 남았나? 아, 물티슈 없어. 휴지가 없는데 내 방에. 아, 이따가 닦지 뭐. 아, 좀만 얘기하다가. 자, 이제 저는 이제 1월부터는 좀 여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. 사실 뭐 여유라고 해봤자 뭐 엄청나게 여유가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, 지금 크레들도 엄청 많이 늘기도 했고요. 옆에 보면 저기 세 줄이에요. 아유, 아유. 이제 내년을 오는 다음 해를 위해서 되게 많이 이제 개체들도 늘렸고, 또 분양하는 것도 있고, 오늘도 분양가를 올렸어요. 분양가를 올렸는데 그거를 좀 많이 많이 와서 분양, 아야야 하지마.
얘는 이거 보면 흥분한다? 기다려. 분양글도 많이 올렸고요. Crested gecko 많이 분양하려고 노력 중이니까요. 많이 와서 놀러와서 크레 분양하시고 구독자시면은 구독자라고 얘기하시면은 또 추가 할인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또 사육장도 판매하고 있으면서. 자, 이거 봐요. 얘 맨날 이거랑 싸워요, 이렇게. <laughs> 뜯어줄게, 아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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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. 우와. 왜 이럴까, 이거. <laughs> 우와. 떨궜어. 또 떨궜어. 이거 뭐, 와. 아니, 이거 왜 화내는지 모르겠어요, 이걸로. 아니, 이러다가 내 손가락을 엄청 세게 문 적이 있거든요. 와, 와, 와. 한 번 더? 분이 한 번 더? 으아! 한 번 더? <laughs> 야, 알지? 이렇게 얌전하잖아. 알지야, 핸드폰이 무서워? 아니네. 안 무서워하네. 한 번 더 들어줘? 한 번 더? 얘는 경계라기보다는 그냥 공격을 해요. 경계가 아니라 그냥 공격. 그냥 공격. 이 상태에서 한번 물려봤거든요, 손가락으로. 와, 진짜 손가락에 빵꾸 나는 줄 알았어요. 위. 아, 저 틱톡도 하거든요. 틱톡도 놀러 오세요. 틱톡도 놀러 오시면은 귀여운 동물들 영상 짤막짤막하게, 유튜브에는 짤막짤막한 거를 올리기 좀 그러니까 제가 틱톡에다가 올리고 있거든요. 뭐 유튜브로 요즘에 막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틱톡으로 간단간단하게 이제 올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틱톡으로 K드라이브나 검색하시면은 나올걸요? K드라이브 검색하면 나올걸요? 야! 아, 아파! 아파! 틱톡도 놀러 오시고, 뭐 네이버 밴드에다가 크레드랍이라고 치시면은 크레드랍이면 또 분양소도 있고, 그리고 단톡방도 있고니까 단톡방도 들어오시고, 단톡방 맨날 비밀번호 물어보시는데 비밀번호는 0910입니다. 0910, 9월 10일 10, 제 생일이에요. 0910이고, 단톡방 맨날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최근에 단톡방 인원도 많이 줄었는데 가끔씩 뭐 박카스 같은 거라도 드릴게요. <laughs> 단톡방에다가 빼빼로? <laughs> 일주일에 한 번씩 할까 진짜? 재밌겠다.
일주일에 한 번씩 단톡방에다가 뭐 간단한 과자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게 해줘야겠다. 랜덤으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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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, 여기. 단톡방 많이 들어오세요. 메추리들은 저쪽 방에 있어요. 저쪽 반대편 방에. 아이고, 아이고, 미안, 아빠가 막아버렸다, 팔로. 메추리들은 저기에서, 아이고, 또 응가했네. 다 저기서 놀고 있고요. 아, 메추리도 청소해야 되는데, 맞아. 내일 청소해야겠다. 아, 쟤네들 너무 빨리 더러워져요, 진짜. 안녕. 우와, 공룡이다. 우와. <laughs> 아, 자, 잠깐만 저쪽 방 한번 가봐야겠다. 아, 으짜, 아우, 아우. 자, 여기가 이제 제2 사육장이고요. 일단은 여기 저음이 있고요. 여기 소음이 있고요. 아, 애들 너무 깨끗하고 건강하죠? 근데 집이 완전, 아, 왜 저거 왜 다 뜯어놓는지 모르겠어요. 저거 다음날이면 저렇게 다 뜯어놔요. 왜 그럴까? 밥은 다 쏟아놓고 맨날 발길질해서. 밥은 먹어야지. 밥은 먹는 거야. 발길질하지 마. 어? 얘들 이게 그 본능이라 하더라고요. 이거 먹고 땅 파면서 이러는 게 본능이라고 해갖고 먹을 거 보면은 일단 땅 파갖고 발길질해서 다 쳐내요. 돌아버리겠. 오! 네, 그리고 이제 leopard gecko도 지금 분양이 다 갔어요. 예. Leopard gecko도 어제 분양이 싹 다 갔고 이제 2마리 남았습니다. 제가 이건 취미로 키우는 거 하얀색 gecko랑 이제 갤럭시도 분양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. 얘도 갤럭시도 뭐 제가 얘는 원래 번식하려고 라인 맞춰서 데려왔다가 뭐 얘도 이제 분양할까 생각 중이고, 일단 넌 여기로 가 있고, 그리고 그리고 제가 메추리알 때문에 메추리알이 집에 너무 쌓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에그이터라는 뱀을 데리고 왔거든요. <laughs> 이거 얘 다 먹이에요. <laughs> 예, 이제 메추리알 같은 거 먹고 사는 뱀인데 알만 먹어요. 그래서 알만 먹는, 이렇게 보세요. 생긴 거 보세요. 엄청 착하게 생겼죠. 잘 안 보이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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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점이 안 맞아. 일단 요거는 원래 되게 싸나운 걸로 유명한데 이제 이빨이 없고 알을 삼키는 뱀이에요. 근데 싸나워봐야 그냥 뭐 키보드 워리어처럼 그냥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한마디로 족밥뱀입니다. 네. 뭐 이런 알 먹고 사는 애들이고요. 이렇게 알을 이만한 거를 이렇게 삼켰다가 그 다음에 꿀꺽 삼켜서 배에서 이거 알을 깨요. 배에서 알을 깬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껍질을 뱉어요.
정말 신기하죠? 이거 어떻게 이만한 거를 이 조그만한 게 삼키지? 하지만 잘 삼킵니다. 굉장하죠? 여하튼 요거 에그이터도 메추리알 처리용으로 데려왔는데 지금 원래 일주일에 많아봐야 한 2개 먹거든요. 근데 이렇게 <laughs> 식고문 중입니다. 얘가 에그이터가 저희 집에 와갖고 아, 여기는 알부자구나 하는 건데 많이 이상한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다음에 나올 크레 알인데요. 지금 릴리 화이트 알이 저번에 부화기가 전기가 나갔었더라고요. 그래갖고 잘 부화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게 릴리 화이트 알이거든요. 근데 이제 부화가 잘 됐으면 하는데 잘 돼야겠죠? 아, 저번에 이거 왜 갑자기 끊겨갖고 저게, 아, 짜증나. 잠깐만. 이번에 켜져 있고. 그리고 우리 수수랑 뭐 우리 뭐 애들, 아이고 이거 온도계 넣어놔야지. 애들 뭐 잘 지내고 있어요. 일단 뱀도 이번 봄에 한 2, 3월쯤에, 아, 3월쯤에 이제 번식 준비를 하고 있어서 애들이 살을 찌우고 있어요. 지금 보면은 벌써 먹이 반응하는데, 아, 으짜, 나와봐, 이 새끼야. 나와봐. 네가 물어봐야 뱀 그 콘스네이크지. 아, 응가해놨네. 일단은 우리 얘는 애플이, 아니 망고고 우리 망고는 뭐 살 많이 찌웠어요. 보면 돼지 새끼야. 살 많이 찌웠어요. 얘도 많이 찌웠고 나중에 또 클 아이 이제 뭐 점점 점점 이제 살 찌워서 다 알을 낳기 시작할 거예요. 얘가 작년에 알을 9개가 나왔을 거예요. 작년에. 근데 이번에는 알을 더 낳을 거겠죠? 네, 모자알지 사이 좋습니다. 근데 둘 다 약간 친구끼리 약간 티격태격 거리는 거 있긴 한데 비교적 애들 잘 지내고 있어요. 보이죠? 제가 또 여기 가슴에 들어가 있어요, 이렇게. 뭐 이 정도 근황이고 또 뭐 별거 없습니다. 요즘에 뭐 잘 지내고 있고요. 잘 지내고 있고 이제 뭐 내일은 또 청소해야 되고, 아, 뭐 하루 종일 청소해요. 하루 종일. 아, 이거 사육장 누가 좀 가져가 주세요. 사육장 저거 엄청 큰데. 그리고 우리 리키는 밥을 알아서 먹었네? 여기는 밥을 사방팔방 묻혀놨고 저것도 내일 청소해야겠다. 아, 청소할 게 되게 많아요. 맨날 청소해, 하루 종일 청소. 올라가서 놀아. 자, 저는 이제 또 나머지 청소 간단하게 할 게 있어서 그 청소하러 갈 거예요. 아, 2020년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댕청한 고래님 감사합니다. 오래전부터 오래 보셨다네. 또 뭐 있냐? 2021년에 저는 이제 저 애들이 다 그거 할 거예요. 부화 엄청나게 알을 낳기 시작할 거예요. 내년부터는 또. 그래서 그 관리를 하느라고 일을 하면서도 저거 관리를 하면서도 해야 될 것 같아서 뭐 까마득합니다. <laughs> 회피 코뉴어를. 네, 코뉴어 한 마리 더 데리고 올까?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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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모자 이거 봐. 모자 이거 봐. 이거 봐. 자, 마무리하자. 인사하자, 인사. 인사. 인사하자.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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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거 물고 싶지? 이거 물고 싶지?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잘 가요. 안녕히 계세요. 저도 청소할 거예요. 모집 청소해야 돼요. 네. 안녕히 가세요. 잠깐 켰어요. 네. 2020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1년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1월에는 영상 또 다른 거 올리는 걸로 찾아올게요. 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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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귀여워. 네, 네. 뭐 어떻게 끄는 거야? 왜 X가 안 눌려?